자, 제목이 르누아르 삶의 기쁨을 노래하다. 사실은 화가인데 노래한다라는 얘기는 그 예술적 표현을 말하는 거야. 르누아르는 프랑스 대표적인 인상주의 화가지, 인상주의 화가. 그래서 이 글은 르누아르의 작품 세 작품 정도 보여주면서 작품을 설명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르누아르에 대해서 이해하기 위해서 르누아르의 작품을 통해 가지고 독자들한테 이해를 전달하고 있는 거지, 그치? 그러면 르누아르의 삶 그리고 작품 세계, 이게 전체적으로 말하고 있는 내용인데 전부 다 설명하고 있어. 그러니까 설명문에 해당된다. 그리고 작품 예를 통해서 설명하고 있으니까 예시적이고 또 삶의 기쁨 이런 것들이 모두 비유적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예시적이고 비유적인 글이다 라고 생각하면 돼. 그 다음에 삶의 기쁨이니까 굉장히 낙관적이지. 그 삶을 기쁨이라고 생각해. 그럼 낙관적인데 그게 작품에도 반영이 되었다는 얘기야. 알았니? 자, 그래서 인상주의, 프랑스의 인상주의 화가 중에 대표적인 작가 르누아르의 삶과 그림, 요거를 설명한 설명문이야. 자, 그러면 우리는 이 글을 읽고 무엇을 떠올려야 되냐면 작품에 대한 그 이야기를 하면서 작품이 따로 나온 게 아니라 그의 삶과 연관이 되어 있다 그랬잖아. 인생을 굉장히 낙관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그의 예술 그리고 그의 삶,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는 배워야 되겠지, 그지? 삶에 대한 예찬이라면 예찬, 삶에 대해서, 인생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걸 배울 수 있다. 그러면 독자 효용론으로 본다면 인생을 대하는 자세, 예술의 효용, 뭐 이런 것들을 생각하게 해주는 작품이라고 보면 돼. 본문 한번 볼까? 본문. 자, 19세기 중후반 프랑스에서는 고전적인 엄격한 규율을 요구하는 사실주의 화풍의 아카데미즘에서 벗어나. 그랬으니까 르누아르 나오기 전에는 사실주의 화풍이다. 사실주의, 이게 고전적인 엄격한 규율을 요구한다 그랬으니까 굉장히 틀에 박혔다는 거지. 틀에 박힌 거. 그림은 이런 거야, 뭐 이런 얘기지. 그림 그리는 화가가 지켜야 되는 게 굉장히 엄격하다는 얘기지. 근데 이 르누아르가 나오면서 표현이 한층 더 자유로운 표현을 찾는 다양한 미술운동이 일어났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인상주의고 인상주의를 대표하는 르누아르다. 르누아르 말고 인상주의 화가에는 피사로, 모네, 드가, 시슬레, 그리고 마지막에 르누아르가 있다. 여기 핵심은 르누아르지. 르누아르는 1841년부터 1919년, 아, 1919년. 우리한테는 의미 있는 연도가 되네, 그지? 본 차이나로 유명한 프랑스 리모주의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났어. 출신이 어디냐면 르누아르의 출생은 프랑스 리모주의 가난한 집안에서 출생했다. 원래 본 차이나가, 이 차이나가 소문자로 썼지? 도자기를 말하는 거야, 도자기. 자, 그럼 거기 리모주의 가난한 집안 출신이었고, 리모주의 자기 화공으로 그림에 입문했다. 그러니까 그 도자기 있잖아. 거기다 그림 그리는 화공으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다. 그런 얘기야. 이후에 평생 소박하고 성실한 장인 정신으로 작업에 임했으며 오로지 회화의 본질에 충실하고자 했다. 이게 르누아르가 그림을, 회화를 대하는 자세였단 말이야. 그러니까 회화의 본질에 충실했다. 성실한 장인이다. 기술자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자, 나이 40이 넘어 명성을 얻고 경제적 여유가 생긴 후에도 그는 규칙적이고 정돈된 삶을 살았다. 그러니까 성실하다고 얘기한 거지, 그지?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벌고 여유가 생겼는데도 흐트러지지 않았단 말이야. 규칙적이고 정돈된 삶을 살았다. 그는 카페, 공원, 거실, 무도회장 등 마치 골목길에서 마주칠 것 같은 일상, 괄호로 묶고 볼래? 일상생활과 사람들의 모습을 화폭에 담아냈다. 그러니까 굉장히 친숙하단 말이야. 르누아르 작품의 소재는 흔히 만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대상이 되고 모델이 됐단 말이야. 결국은 르누아르가 인상주의, 프랑스 인상주의의 대표적인 작가라는 걸 지금 이야기하는 거지. 이 머리말 부분 여기까지다. 르누아르에 대해서 얘기했어. 출생, 그 다음에 작업을 임하는 태도, 그 다음에 작품의 특징, 그리고 그림에 입문하게 된 계기가 자기화공으로 출발했다 그랬지, 그지? 자, 머리말 다음에 본문 봐봐. 피아노 치는 두 소녀. 아까도 얘기했지만 작품이 세 작품 나오는 첫 번째 작품이야. 프랑스 정부에서 파리 룩셈부르크 미술관에 전시하기 위해 의뢰한 작품이야. 정부가 명성 있는 르누아르한테 이거 미술관에 전시해야 되니까 하나 그려주십시오 라고 해서 그려준 게 피아노 치는 두 소녀인데, 미완성작인 이 그림에서 배경에 거친 붓터치와 여백은 전경의 두 소녀를 더욱 돋보이게 해주고 화면에 생기를 불어 넣어주고 있다. 그러니까 이 두 소녀는 잘 그렸는데 나머지 배경이 거친 붓터치를 했거나 여백으로 남겨뒀다고. 그러니까 인물이 더 두드러지게 보이겠지, 그지? 자, 그림이 어떻게 되냐면 흰 드레스를 입은 긴 머리의 소녀는 오른손으로 피아노 건반을 치고 왼손으로는 악보를 잡고 읽는데 열중하고 있다.
자, 흰 드레스부터 그림 설명하는 거야. 그녀 옆에는 오른손으로는 의자 등을 잡고 왼쪽 팔꿈치는 피아노에 기대고 손으로 턱을 갠 채 앞에 소녀와 함께 악보를 읽고 있는 갈색 머리의 소녀가 있다. 여기까지가 그림 설명한 거란 말이야. 자, 그러면 책에 나온 피아노 치는 두 소녀 그림 한번 봐. 자, 먼저 배경이 되는 거는 거칠게 붓터치를 했다 그랬고 여백을 남겨놔서 일일이 다 그리지 않았다는 얘기야. 자, 그림 봤으면 다시 본문으로 와서 이 두 소녀의 정답고 사랑스러운 모습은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배경의 추상적인 붓터치는 여기 어여쁜 소녀들 앞에 펼쳐질 미지의 세계를 향한 순수한 꿈, 동그라미, 순수한 꿈의 선율이다, 동그라미 들려주고 있는 듯하다. 이게 이제 감상이지, 감상. 지금 말하고 있는 이 설명문을 지은이가 누구냐면 박혜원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피아노 치는 두 소녀를 보고 감상한 내용을 지금 적어놓은 거야. 맨 끝에 부분은. 자, 첫 번째가 뭐라고? 첫 번째는 이거야. 화면에 생기를 불어넣어주고 있는 거. 아까 했잖아. 거친 붓터치, 여백. 두 소녀의 생기를 불어준다. 이게 감상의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두 소녀가 정답고 사랑스러운 모습이 우리 마음을 사로잡는데, 이게 두 번째고, 세 번째 감상은 배경의 추상적인 붓터치가 어여쁜 소녀들 앞에 펼쳐질 미지의 세계를 향한 순수한 꿈의 선율. 이렇게 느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지금 감상이 한 세 가지 정도 나왔어. 자, 참고로 인상주의 미술은 전통 회화를 거부했겠지, 그지? 자, 아까 제일 처음에 전통 회화를 뭐라 했냐면 엄격한 규율, 이거를 벗어나려고 했지, 그지? 그래서 그 엄격한 규율에서 벗어나서 색채라든지 질감이라든지 색조라든지 막 이런 것들에 관심을 둔단 말이야. 빛이야, 빛, 빛. 한마디로. 생각해봐. 똑같은 대상인데 아침에, 점심에, 저녁에 각각 빛이 다르잖아. 밝기가 다르잖아. 그런 것들을 추구한 거야. 그러다 보니까 자, 생각해봐. 시간의 변화에 따라 모습이 달라지는 게 어딜까? 자연이겠지, 자연. 우리 잘 아는 작품 있잖아. 위에 인상주의 화가 중에 대표적인 사람 중에 우리가 잘 아는 게 누구냐면 모네 같은 사람은 인상주의 화가 중에서 유명한데 시시각각 변하는 빛, 달라지는 빛 때문에 색채의 변화가 일어나고 자연은 그런 것들을 잘 우리가 느낄 수 있는 대상이란 말이야. 그림을 그래서 그렇게 그렸단 말이지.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인상이라고 그랬잖아. 눈에 보이는 세계를 정확하게, 빛의 차이를 정확하게 객관적으로 기록하려고 했던 게 인상주의 화풍이란 말이야.
거기에 해당되는 게 르누아르고. 자, 피아노 치는 그림 잠깐 볼까? 피아노 치는 그 두 소녀. 내용은 지금 한 소녀는 피아노를 둘 다 악보를 보고 있는데 문제는 건반을 치는 아이가 있고 악보를 보는 아이가 있지. 근데 얘네들의 표정이 굉장히 온화하고 편안해. 그리고 반면에 벽이라든지 그 이외의 부분은 아주 거칠은 붓터치를 했다 그랬지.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더 순수해 보이고 예뻐 보일 수 가능성이 크단 말이야. 그 다음에 여백도 일일이 다 그리지 않고 그냥 미완으로 처리해버렸단 말이지. 이게 피아노 치는 두 소녀의 그림 내용이고, 그 다음에 나온 그림이 뭐 있어 그랬더니 기타를 연주하는 스페인 소녀라고 돼 있지, 그지? 자, 그러면 그 다음 본문 볼까? 기타를 연주하는 스페인 소녀는 머리에 붉은색 두건을 두르고, 그림 같이 봐. 그 위에 검은 모자를 쓴 화려한 투사 복장을 한 사랑스러운 소녀가 등장한다. 이 소녀는 포동포동한 손으로 스페인 사람들에게 가장 가까운 악기이자 고독한 예술가들에게는 인생의 동반자인 기타를 정성스레 연주하며 반주에 맞춰 노래를 부르고 있는 모습이다. 그랬으니까 여기까지가 그림을 묘사했다고 봐도 돼. 알았지? 응? 아주 디테일하게 묘사했단 말이야. 머리에 붉은색 두건, 검은 모자, 화려한 투사의 복장, 소녀였고요. 포동포동한 손, 기타 연주 이런 거야. 예, 이 그림에서도 기타를 정성스레 연주하며 반주에 맞춰 노래를 부르는 모습이다라고 얘기했다. 이 그림에서도 역시 우울한 분위기의 정치가 아니라 괄호 묶을래? 사랑스러운 소녀, 생기 넘치는 소녀 자체가 바로 생애에 찬 동그라미. 결국은 우리의 삶은 이렇게 활기차고 생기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싱그러운 모습이다. 뭐 이런 걸 얘기하고 싶은 거야. 아까도 얘기했지만 르누아르의 삶은 인생에 대해서 예찬적이야. 삶의 기쁨이라 했으니까 그림도 똑같아. 뭐 이런 얘기지. 자, 그러면 아까 앞에 그 기타를 연주하는 스페인 소녀 머리에 붉은색 두건 붙어서 노래를 부르고 있는 모습이다. 여기까지 묘사라 그랬잖아. 이 지금 나온 거는, 그 다음에 나온 거는 감상이란 말이야. 감상. 느낌이라고. 생의 예찬이라고. 그건 당신 생각이지요. 라고 할 수 있겠지. 그지? 감상이란 말이야. 감상. 그 다음에 그림에 대한 감상 두 번째. 밝은 색채에서는 삶의 기쁨이, 그리고 붉은 기가 도는 포동포동한 소녀에게서는 싱그러운 젊음이 느껴지면서 우리의 시선을 사로잡는다. 이게 박현 작가가 그림 보고 느낀 거 감상평을 써놨는데 생각해봐. 우리의 시선을 사로잡는데 난 아닌데 그럴 수도 있잖아. 그지? 이거는 필자의 주관적인 감상 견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두 가지가 나왔다. 사랑스러운 소녀, 생애찬, 두 번째는 싱그러운 젊음.
이게 두 번째 그림에 대한 묘사와 감상을 얘기했다. 세 번째, 화병의 꽃은 활기찬 생의 찬미가 연상되는 그림이다. 생의 찬미, 인생에 대한 아름다움을 예찬한 거야. 그지? 유리 화병 안에는 온갖 화려한 꽃들이 만발하였다. 마치 사랑하는 여인을 그리듯 애정 어린 붓터치로 그린 꽃은 알록달록한 새 채색한 솜사탕과 같고 풍성하고 푹신한 느낌을 전해준다. 삶 속에서 항상 기쁨과 긍정을 찾으려 한 르누아르가 여기서 그려낸 것은 수백 년간 유럽 화가들이 즐겨 그려온 바니타스, 인생이 허무하다, 인생이 덧없다, 뭐 이런 것들이 수백 년 동안 화가들이 그려왔던 인생 무상 주제란 말이야. 근데 이거를 과감하게 벗어나 버리겠지, 그지? 자, 그러면 여기 지금 보니까 또 화병의 꽃이라는 것을 감상했는데 첫 번째가 뭐야? 생의 찬미. 두 번째, 화병의 꽃이 온갖 화려한 꽃들이 만발했다. 이건 감상이 아니고, 두 번째 감상은 마치 사랑하는 여인을 그리듯 애정 어린 붓터치, 솜사탕 같고 푹신한 느낌을 준다. 이게 두 번째 감상평이야. 그래서 첫 번째 기타를 치는 두 소녀, 여기서 감상이 세 개 나왔고, 두 번째 나온 그 그림 기타를 연주하는 스페인 소녀, 여기서는 감상평이 두 개 나왔고, 화병의 꽃도 감상평이 두 개 나왔다. 그리고 화병의 꽃에서는 생의 기쁨과 긍정을 찾으려 한 르누아르의 어떤 삶과 연관돼서 그림이 표현되고 있다고 얘기했어. 그 다음에 그 르누아르 이전에 수백 년간 화가들은 인생은 허무한 거야, 인생은 덧없는 거야, 이게 유럽의 정서적 불안을 바탕으로 한 그림들이었거든. 근데 그게 아니란 말이야. 자, 바니타스 주제의 인생무상, 즉 아름답게 만발하였다가 곧 져버릴 꽃의 덧없음이 아니라 비록 비참한 죽음의 순간이 올지라도 이 순간만은, 이 순간 지금 그림에 그려져 있는 이 순간만은 그 아름다움과 매혹적인 향기로 우리에게 기쁨과 희망을 안겨주는 꽃에 대한 예찬이다. 이거 봐봐. 같은 꽃을 바라봤는데 17세기 유럽은 정서적으로 굉장히 불안하고, 그러니까 그 아름다운 꽃을 보면서 쟤는 얼마 안 있으면 화려함이 시들고 죽을 거야. 죽음을 떠올렸다고. 근데 르누아르는 죽는 건 맞지만 지금 현재의 순간은 화려하다. 화려하다는 얘기는 여기서는 이 순간의 아름다움, 이거는 아름답다고 인정해야 된다. 뭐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지, 그지? 자, 그 다음에 비록 세상이 인간에게 던져주는 것이 일시적이고 부질없는 것일지라도, 그러니까 르누아르가 이게 일시적이고 부질없는 것이 아니다라고 얘기한 게 아니라 일시적이고 부질없는 거야. 하지만 이 순간만은 아름답지 않냐?
이 순간 우리에게 주어진 선물에 감사하고 즐겨라. 이런 낙천적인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것이다. 낙천적 메시지 동그라미. 바로 이게 그림을 통해서 르누아르가 전달하고 싶은 거였네. 그지? 이 그림을 통해 르누아르는 어차피 덧없는 것이 인생이라면 그 안에서 즐길 수 있는 행복을 최대한 누려라. 인생은 어차피 죽는 거다. 하지만 살아있는 동안 최대한 행복을 누려라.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싶은 거야. 이 행복은 영원히 지속될 수 없는 소중한 순간이기 때문이다. 지금 현재를 즐겨라. 뭐 이런 얘기지, 그지? 낙천적인 인생관이 등장하는 게 바로 이 부분이란 말이야. 자, 맺은 말. 그림은 영혼을 씻어주는 환희의 선물이어야 한다. 이거 르누아르가 생각한 거야. 르누아르는 말이야, 그림이라는 거에 환희의 선물이래. 기쁨의 선물이라고. 17세기 유럽에, 그 17세기까지 유럽의 화가들은 그림은 허무한 거, 인생은 덧없는 거, 뭐 죽음, 공포, 두려움, 불안 이런 것들을 그림 속에 넣었다면 르누아르는 그게 아니다. 그림은 영혼을 씻어주는 환희, 기쁨의 선물이어야 한다. 그의 진지하고 낙관적인 예술 철학은 서로 실로 깊은 감동을 준다. 하지만 그가 밝고 행복한 그림을 그릴 수 있었던 것은 이 세상에서의 고통을 체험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즉 고통을 못 느껴서가 아니라 자신이 처한 온갖 경제적, 육체적, 정신적 고통을 예술로 승화, 바로 예술적 승화, 괄호로 묶어볼래? 승화가 그 과학 시간에는 고체가 바로 기체되는 걸 승화라고 하지만 문학을 배울 때는 승화가 극복이라고 생각하면 돼. 벗어나는 거야, 극복. 이겨내는 것을 말하는 거야. 예술로 극복했다. 뭘? 고통의 고통, 이 세상 고통을 아름다운 예술로 이겨냈다는 그런 뜻이야. 자, 그는 1890년도 초부터 류머티즘으로 손가락이 비틀어져 붓을 손목에 묶고 작업을 하였으며, 자, 이게 고통이 아니겠냐. 이 관절 근육, 그 근육이 아니라 뼈관절 이런 것들이 아픈 게 류머티즘이거든. 관절이 아픈 거. 근데 손가락이 비틀어져서 붓을 못 잡아. 근데 손목에 묶고 작업했대. 그 후에 퇴행성 류머티즘 증세가 심해지니까 다리까지 마비돼. 휠체어에 의존하면서도 손에서 붓을 놓지 않았다. 이게 바로 예술가의 어떤 예술적 경지에 오른 참된 모습이잖아. 또한 그의 어린 두 아들이 제1차 세계대전에서 부상을 입고 부인 알린이 당뇨병으로 사망하여 홀로 남게 된 순간, 그럼 이게 고통의 인생이잖아. 자기 아프지요. 그 다음에 1차 세계대전에서 자식들은 부상을 당하고 왔죠. 아내는 당뇨병으로 죽었죠. 이게 개인적으로 보면 굉장히 불행하고 고통스러운 거잖아. 근데 그가 그 고통을 극복할 수 있었던 것은 그의 영원한 동반자이자 삶의 의미인 그림이 있었기 때문에.
예술혼, 거기에 완전히 집중한 거지, 그지? 곧 그 자신이 가장 깊은 고통을 겪었기에 그는 진정한 행복의 모습을 그릴 수 있었다. 그러니까 고통이 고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고통스러운 인생을 극복하니까, 겪으면서도 열심히 낙관적인 예술관으로 그림을 그리니까 결국 진정한 행복의 모습을 그릴 수 있었다고 얘기한 거야. 그러니까 결국은 열정, 그 다음에 낙관적 예술관, 뭐 그림에 대한 어떤 성실함, 뭐 이런 것들이 그의 고통과 불행을 극복할 수 있는 원천이 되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지. 그럼 르누아르의 예술에 대한 열정을 느낄 수 있고 낙관적 예술관도 느낄 수 있고, 그치? 그런 것들 때문에 삶의 고통을 극복할 수 있었다. 마지막 단계는 진정한 행복을 느낀 거지. 자, 그러면 화가니까 그림을 통해서 이렇게 했지만, 만약에 음악가 연주가라면 음악과 연주를 통해서 이렇게 극복할 수 있는 태도를 가져야 되겠지, 그지? 자, 이게 르누아르 삶의 기쁨을 노래하다라는 설명문이었고, 그렇게 어려운 지문은 아니니까 한 두세 번 더 읽으면 확실히 이해할 수 있어.